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 오늘 목 스트레칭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우리 양손 깍지 끼시고 그리고 뒤통수에 손을 그대로 놓아주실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하신 거는 우리 여기 직사각형, 상체는 항상 직사각형 유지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척추는 꼿꼿하게 세워주세요. 상체 누가 머리 여기 누가 잡아당겨서 상체에 키 커지는 느낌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손 뒤로 깍지 껴서 뒤통수에 놓아주시고 가슴 활짝 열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고개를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주실 거예요. 손은 그냥 무게를 살짝 얹어주는 거지 손으로 목을 막 이렇게 내리시면 안 돼요. 그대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팔꿈치만 모아줄 거예요. 가슴은 계속 열려 있어요. 자, 하나, 둘, 우리 등 쪽으로 조금 더 깊숙한 자극 들어갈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그대로 고개만 사선으로, 오른쪽 사선 볼게요. 그대로 손은 그냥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왼쪽으로 고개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닥 바라봐 주시고 손 천천히 풀어줄게요. 어깨도 천천히 올려주실 거예요. 자, 다음 동작은요. 우리 오른손이 왼쪽 귀 옆쪽에 살짝 넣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고개를 옆으로 툭 내려주실 거예요. 오른쪽 내려주시고 왼쪽 어깨는 계속 바닥으로 내려주실 거예요. 어깨 내리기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겨드랑이를 살짝 조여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에 얹어놓은 손, 어깨는요 올라가지 않아요. 그대로 바닥 바라봐 주시고 한 번 더 어깨 계속 내려주세요. 여기 어깨 계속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먼저 손 놓아주시고 그대로 고개 천천히 올려주실게요. 반대쪽 갈게요. 왼손 오른쪽 귀 쪽 손 얹어주시고 여기 승모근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도록 계속 내려주세요. 옆으로 고개 눕혀주시고 그대로 하나, 어깨 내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고개 바닥 바라볼게요. 손은 무게 얹어주시는 거지 잡아당기지 않아요. 가슴 항상 열려 있어요. 어깨 그대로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그대로 이제 다음 동작 갈 건데요. 고개를 천장을 바라봐 주실 거예요. 내 얼굴이 천장을 바라볼 거예요. 대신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어깨가 이렇게 말려서 천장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완벽한 천장을 바라볼 거예요. 상체 키 커지는 느낌 줄게요. 그대로 천장. 이때 우리 혓바닥이 우리 입천장을 꾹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면서 꾹 눌러주실게요. 그럼 여기 앞쪽 근육 더 늘어나는 거 자극 조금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대로 어깨 계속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오른쪽 사선 쪽으로 고개 좀 돌려줄게요. 혓바닥 입천장 계속 바라보셔야 돼요.
자, 그대로 반대쪽. 어깨는 계속 내려주시고 혓바닥이 천장을 꾹 눌러주면 눌러줄수록 조금 더 강한 자극 들어갈 수 있어요. 가슴 계속 펴줄게요. 천천히 풀어주시고 가슴은 항상 계속 열려있는 상태 유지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 고개를 돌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상모 돌리듯이 이렇게 빠르게 돌리는 게 아니라 우리 목 주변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늘어나는지 천천히 느끼면서 갈게요. 자, 첫 번째로 바닥 바라봐 주실 거고요. 가슴 계속 펴져 있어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우리 머리 여기 정수리 쪽에 추가 달려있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늘려주세요. 고개가 오른쪽으로 갔을 때 왼쪽 어깨 쭉 내려주시고 그대로 얼굴 천장 바라봐요. 반대쪽 우리 오른쪽 어깨 내려줄게요. 우리 척추가 바르게 서 있는 상태에서 목 스트레칭을 하셔야지만 우리 목 주변 근육들이 스트레칭이 가능해요.
Let me show you something.
천천히 목 주변 근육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느껴주실게요. 이거는 회사에 있으시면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동작들이고요. 우리 목이 좀 뻐근하다 느껴지시고 승모근이 좀 뭉친 것 같은데 했을 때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깨는 계속 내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 반대쪽 갈게요. 그대로 반대쪽 왼쪽으로 겨드랑이를 살짝 조여서 우리 어깨 내려주실게요. 목 주변 근육 어떻게 사용되는지 천천히 느끼면서 가주세요. 동작이 빠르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특히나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근육을 늘려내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천천히 시간을 갖고 근육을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그대로 얼굴 정면 바라볼게요. 자, 어떻게 여기 우리 목 뒤쪽이랑 승모근 쪽 시원해지고 개운해지는 느낌 받으셨나요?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